저 밑에 나오자 시간.
응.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암곡입니다.
이것도 벚꽃 피시면 야 보기 좋았겠다.
음. 입구에 이렇게 벚꽃 터널이 있어서 잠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제 다 져버려가지고. 이제 뭐 다 져버려가지고.
여기는 완전히 터널이다. 요렇게 오마졌네 중간에.
그래, 그래.
이뻤겠다 야.
응. 활짝 피시면 보기 좋았겠다.
음. 그러니까 암곡 암곡 했는 얘기가 이 요걸 두고 이뻤다고 하는 건가?
그런가 보다.
이까지 들어와야 볼 수 있다 근데. 아, 끝이네. 이 벚꽃 터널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요렇게 이제 영상 그 사월에 중순으로 넘어가는 그 계절적 변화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하늘만 찍지 마시고요. 네, 아주 좋습니다. 뒤따라오는 차도 없고요. <laughs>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이 물이, 골짜기 물이 흘러가지고 덕동호로 가는 건가? 아까 그렇던데 사진 그 산 지도에.
그렇겠지.
그죠?
응.
물이야 산에서 물이 내려와가지고 점점점 어 점점점 모여가지고 호수가 되고 강이 되고 이런가 보다.
그래, 저기 있네. 저기 있네. 호수 있네. 호수 있네. 그래.
야.
어, 바다가 되고.
음, 바다 바다도 옆에 있잖아. 산 지나가면 있잖아.
어.
감포, 포항 그 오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도 살짝 있네. 복숭아나무가 이제 옆에 왼쪽에.
이게 복숭아 나무 싶은데.
아, 맞나?
응. 벚꽃인가? 몰라. 응, 복숭아가. 이제는 복숭아가, 빨간 거는 복숭아 나무 많다. 하얀 거는 매화꽃이고.
여기는 암곡동 대성마을이었습니다.
따라라, 따라라라. 오늘 간단한 드라이브 어땠습니까?
좋았어.
간단해서 좋았죠.
어. 여기도 공사하네. 뭔 공사하는 거. 오늘 얼마나 불났고. 뭔 공사하노, 이게. 길 공사하노.
지금 새싹들이 파릇파릇 올라와가지고 아주 그 뭐라 해야 되노? 봄의 느낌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이 내려가는가 봐, 지금.
네, 그럼요.
내려가는 길이네.
내려가는 길입니다.
응.
이게 제가 속도를 안 낼라 해도 내리막길이라 가속이 붙습니다.
우장산은 그게 많이 높으네.
엄청 높죠. 어, 예, 올라가 봤다면서 옛날에.
그래, 오늘 그 산에서 높으지. 근데 그 마을 지대도 높으네.
어. 아.
그 마을 지대도 많이 높으네.
아니, 이렇게 해서 아까 다시 내려갔잖아요. 아까 내려갔잖아.
어, 어,
내려갔잖아. 지금 내려갔다 올라, 올라갔다 내려가는 길 아니야.
어,
계속 산만디에 있었는 게 아니잖아. 아까 내려갔잖아.
어.
그래. 아니, 그래 꼴짝인데 그래. 높으면 되는가? 꼴짝인데 높으면 되는 거야.
여기 뭐로, 뭐 했길래 아스팔트 아스콘 깔아놨네.
뭔가 다 이렇게 뭐 뭔가 헤집어졌는가 보다, 그자?
검은 거 계속 깔아놨네. 여기까지 했노. 그래, 뭐 했는가, 뭐 깔았는가 보다, 이게. 아스콘 새로 했네, 다.
내려오는 건 금방이다.
여수부터 새로 했네.
내려오는 건 금방이다, 진짜.
으,
여기가 이제 그 보문이 이제 암곡에서 보문으로 접어드는 구간이죠.
길가 사람이 없다, 야.
시간은 딱 다섯 시를 향해 가고 있고,
길가 사람이 없어. 요새는. 길가 아들 보기가 힘든다, 요새는. <laughs>
아들, 아들
아, 애들 보기가 힘든다, 요새는. 옛날에는 길가 아들이 잘 뛰놀고 한데 요새는 아들 보기가 참 드물다.
다 왔습니다요.
아유, 사람들이 별로 안 빈다. 코로나 때문에. 다 먹고 살기 바쁘지.